안녕하세요. 인간권오성입니다.
안녕? 거기 있을 거야? 시원해?
뭐? 좋아요, 구독 눌러달라고?
그래. 외긴 그냥이지.
6km만 뛰자.
김세훈 씨 오늘 풀장착이네.
아, 근데 안경을 안 썼네. 그러고 보니까. 어쩐지 씨 모자이크 처리됐더라.
안경 없어도 뛸 수는 있잖아.
아, 뛰긴 뛸 수 있는데, 어우씨, 장님 됐나봐요, 이제 진짜.
어. 김세훈 씨 신발 뭐예요?
이거 뭐였더라?
반짝반짝하니 초록색 아주 발만 보이네.
이거 페가수스.
이거 신으면 잘 뛰어요?
그럼요.
이따 한번 보여주십시오.
맞나? <laughs> 모르겠다. 형 속도에 맞춰서 천천히 뛰자.
그래. 그죠?
준비 운동이야.
아. 응?
기분 더러운 장면부터 가가지고 재미가 반감됐나봐.
어.
제일 유명하다고는 하는데.
지금 워킹데드 얘기하고 있어요.
아, 근데 어제 형 마지막 기억나?
뭐?
킹덤?
킹덤 어떻게 끝났지?
걔네들 물에 빠져
걔 왕 그냥 떠나고 끝났잖아. 주지훈.
떠났어?
어.
근데 그러면 그게 이제 김상호 아들 가짜 왕.
어. 걔가 왕으로. 어. 어.
걔 여기서 이렇게 꿈틀대면서 끝났잖아.
어.
그리고 전지현 나오고 끝난 거잖아.
어. 어.
그럼 걔도 이제 <laughs> 좀비가 되겠네.
빠른 걸음으로 열을 올리고 나서 이제 가볍게 뛰기 시작합니다.
가볍게?
길지 않은 거리 3km를 갔다가 3km를 돌아오는 6km 왕복 런닝을 하고 있습니다.
진짜 좋다.
근데 진짜 뛰기는 진짜 좋아, 중랑천은.
맞아.
코로나로 헬스도 못 가고 운동이나 하자 하고 런닝 시작했는데 열심히 해야겠습니다.
17초 거리 6.19km.
내일 또 만나요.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